매운갈비찜에 좀 국물 좀 데피고요. 그럼 굴무침 and 소주. 음. 굴을 반드시 오늘 처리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, 담그고 있어요. 아, 익힐 거 그랬어요. 바본가 봐. 나. 이런 아이디어를 몰랐네. 매운갈비찜과 굴의 한상. 구레가 아닙니다. 아, 겁나게 큽니다. 아, 이거의 단점은, 아, 기름 묻으면 기름이 안 지워져. 졸라 질기네. 졸라 질겨. 아, 찌그지? 제가 한 거 아니고요. 파이브장 밑에 있는 거 포장입니다. 참이 튀? 음. 이거는 이렇게 찌긴 거는 한 한참 끓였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질기다. 아, 이 양념이 너무 두려워. 굴무침에는 무, 무를 주세요. 음. 음.
아, 굴이 무지하게. 역시 맛있는 것도 많이 먹으면 음, 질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원래 봉다리를 가져왔는데 봉다리도요 많잖아요 집에. 뭐 재활용도 해도 되지만 이런 거 뼈다구 처리할 때 쓰던져요. 음. 양념에서 찍어 먹어야지. 굴은 원래 바로 가서 바로 먹는 게 제일 좋고, 여기 남은 굴, 남은 굴도 처리할 때는 라면이나 아니면 굴라면 되겠죠. 음? 굴은 역시 동굴이죠. 동굴이 싫으신 분들 서굴로 가세요. 뭐 하는 거냐고? 나도 몰라. 근데 매운 갈비찜은 그냥 갈비찜 사서 매운 걸로 만들면 되는데. 음, 떨어졌군. 자, 천천히 먹을게요. 나도 테레비 좀 보자, 오랜만에. 육 년 만에, 칠 년 만에, 저 팔 년 만에까지 있습니다. 개재밌다.